I see you walk by, extra fly, baby. Where you going? Can I roll?
Is it cool if I come with you, baby?
Living beach life, feeling right. You're the hottest, everybody knows. Burning up, burning up. Show 'em what you got. Yeah, you got it, baby. Let it show.
마자파잇 왕국에서 널리 성행하였습니다. 실랏은 2000 친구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영화 아저씨에서 원빈이 뻥! 조성훈, 한예승 단원이 왼손.
왼손.
자, 이제 제가 설명할 거예요. 두 손을 벌려서 옆으로, 손가락 앞으로 빼고 이 상태에서 일 거예요. 1번 도전자 뻥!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했어요. 전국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어요. 수상 경력. 엄청나죠? 삼촌이 피부가 하얗고 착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속에 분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자, 도전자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농구화 들여서 볼 수 있는 메뚜기 친구, 우리 펌이 잘 나온 펌 친구. 됐어요.
하나, 둘, 셋.
자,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예.
와.
갈천초, 멋진 갈천초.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실 때는.